여러분, 촌놈 영상 올립니다. 제가 어제 영상 올렸듯이 지금 조지아 산속으로 여행 왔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좀 뭘 먹고 저쪽에서 이렇게 밖을 이제 바다 보는데 밑에서 꿈틀, 뭐가 꿈틀거리더라고요. 이 봤더니 이런, 이런 거북이가 지나가더라고요. 여러분 아세요? 이 거북이? 야, 이게 한 내 손바닥보다 더 작아요. 그러고 어, 얼굴 보세요. 어, 배는 이렇게 생겼어요. 배는 예, 배는 이렇게 생겼고 지금 겁먹고 겁먹고 머리는 지금 집어 넣어 버렸어요, 놈이. 그래서 이게 거북이 종류가 뭔지 몰라 가지고 궁금합니다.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아주 귀여워요. 이쁘게 생겼어요. 이게 이제 에, 이렇게 등이 노랗고 밤, 밤색에다 이렇게 까맣게 이런, 이런 식의 무늬가 새겨졌어요. 아, 나 처음 봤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이렇게 배가, 배도 이렇게 나뭇잎, 나뭇잎 꼭 가을에 나뭇잎, 썩은 나뭇잎처럼 색깔이 그렇고, 그러니까 약간 위장이죠, 위장. 어, 위장 색깔입니다. 다 이게 이렇게 뭐 썩은 나뭇잎에 있으면은 완전히 이렇게 그, 어, 알 수가 없죠. 이게 나타나. 어. 그래서 이렇게 찍어 봅니다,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이 거북이 무슨 종인지 보면 이렇게 산에, 지금 이게 산속이거든요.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니까 이게 물하고는 육지 거북 같습니다. 물에서 사는, 여기 물이 없어요. 내가 물을 발견한 적이 없습니다. 완전히 조, 조지아 산속입니다. 이 아틀란타에서도 한 두 시간 북쪽으로 지금 올라온 겁니다. 아, 여러분 귀여운 거북이를 봐주세요. 귀여운 거북이를 봐주세요, 여러분. 예.
아이고 여러분, 또 오늘 또 일과가 오늘은 또 어디 스모키 마운틴인가 와이프가 간다니까 거기 거기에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반가운 음, 이름 모를 거북이 한 마리를 이렇게 발견해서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